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땡땡 씨와 <laughs> 함께 쉬는 시간에 편의점을 갈 건데요.
이서연 씨 안녕.
네, 이렇게 편의점에서 샤프를 샀는데 손땡땡 씨가 배가 고프다네요.
우리 밥 배고픈데 어떡해?
맞죠? 엥? 도망가네요.
야 그냥 어?
어?
오늘 이거 잠깐만 취소하고 이거 차이 찍어가지고 그것만 올려. 링크로.
아닙니다.
달리기 시합을 해볼게요. 오늘 챌린지 달리기 시합. 저기 횡단보도 끝까지 누가 먼저 가는 시합을 해볼게요. 누가 이기실 것 같나요?
당연히 제가 이기죠, 당연히.
아, 호수님이 저보다 느리니까 뒤에서 찍으시길 바랍니다.
저기요? 제가
아니면 제가 찍을까요? 아, 잠깐만! 좀 출발 뭡니까?
신호등 초록색입니다. 오! 제가 훨씬 더 일찍입니다. 어디 갔다 또.